안녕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홍물가입니다. 아이, 저 비글 왜 웃어, 왜 이렇게. 아이, 잠깐만. 응? 뭐야, 왜 이래? 일단은, 이분 몽키님이라고 하거든요. 몽키님. 갑자기 영상이라니. 깜짝 놀랐음. 잠깐만, 뭐야. 응. 있는데 왜 이래? 렉인가? 렉인가? 괜찮. 님이 방송에 출연하는 거. 아, 이게 뭔가 스카이블럭이 좀 중독돼가지고 이게 뭔가 어? 자, 오프닝 다시 찍어요. 예, 여기. 이렇게. 이게, 아이, 에. 하나. 끝에. 아니, 뭐야, 이거. 예, 예. 자, 오프닝 찍을게요. 자, 안녕하세요. 몽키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분을 죽일 건데요. 오늘은 이분을 죽이기 전에 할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은 좀 너무 쉽거든요. 안 쉬울 수, 어? 네, 안 쉽습니다. 이분 좀 어렵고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달달해요. 아주 달달해. 아니, 이분은 왜 이렇게 렉이 심해? 아, 내가 렉이 심한 건가? 아니면 이분 그리고 문에 들어가지고요. 뭐야, 이 렉 왜 이래? 렉 왜 이래? 렉 왜 이래? 렉 왜 이래? <laughs> 렉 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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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잠깐만, 이거는 좀, 어이, 참, 렉. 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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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여기, 아이, 뭐야, 렉 왜 이래, 이 사람. 아이, 이 사람. 아이, 이 동물. 아이, 아니, 잠깐만, 내가, 이 하픽 렉이 좀 아닌가? 이 사람이 렉이 좀 심한 건가? 이 사람, 이건 너무 쉽군.
뜨드드드드 뜨뜨 뚜뚜뚜뚜뚜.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겠습니다. 자, 스카이워즈로 갈게요. 스카이워즈입니다. 자. 이 렉이 걸려요. 보세요. 마우스 소리. 이게 이렇게 해도 안 들어가져요. 아까. 아, 네네. 아니, 저만 그런 게 아니었네요. 그래. 하픽 전체가, 아, 하픽 하나밖에 없지만, 하픽에 있는 전체가, 아, 전부 다 렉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 신속을 풀었을 때, 옆집으로 가자. 옆집. 아, 아이, 렉, 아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너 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Oh my, 아, 이가, 아, 아, 아. 뭐야? 뭐야? 참, 뭐야, 이거. 잠깐만, 나 아까 뭐 아이템 먹은 거 맞죠? 렉, 아, 렉 너무 심해요. 렉 너무 심각해요. 왜냐면 아마도 사람들이 좀 스카이블럭을 좀 잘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 뭐 하면은 뭐 명령어 많이 사용되고 막 하니까 그게 좀 들었거든요. 서버라도 그 명령어 많이 그 뭐 있으면은 뭐 command 그런 거 많이 있으면은 렉이 걸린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떡할까요? 아, 이게 제대로 할 수 있긴 있나? 아, 어렵다. 저 사람, 너, 줘봐. 어? 뭐, TNT. TNT 왜 있는 거요? 나는 다풀이잖아, 다풀. 다풀. 어, 뭐야. 이거 안 죽어요. 요요! <laughs> 잠깐만, 이 사람 뭐야? 몽키님, 너, 다갑한테 덤벼? 잠깐만. 미안해. 미안.
오케이, 잘 가. 잘 가. <laughs> 이게 바로 고수 대 고수라는 겁니다.
하면 되는데 저기 필요 없는
자, 이게 쓰리, 저 이거, 잠깐만.
머리 머리 머리
오케이, 맞췄다. 저 사람 좀,
제 머리 느끼는
어, 뭐라, 뭐? Can we, 1대1 at meet? 응? 뭔 말임? 아이, 참, 뭔 소리.
힘들어서 사망은
뭐야, 이 사람 한국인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요? 설마 아니겠지. 트릅 아니야? 아, 아니구만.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더 많이 때리면 돼. 더 많이 못 때렸어. 잠깐만, 깜짝아. 오! 잠깐만. 너 다시 갈 거야? 아, <laughs> 오케이, 이게 바로 사악함입니다. 사람의 사악함. 대박이랬죠. 저는 아무도 저를 덤비지 못합니다. 네, 아무도 저를 덤비지 못해요.
다음에 어떡하지?
다시 치터 가야 돼. 드디어. Report it. 아, 리포트 하려고 했는데 되네. 응. 잘못, 이게 잘못된 말이 아니에요, 그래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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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걸려요. lag 아주 많이 걸려요.
더 레전더리 팩으로 그냥 갈게요. 더 레전더리 팩. 죽었겠지? 아니네. 그 사람이 죽였네. 제발 채팅치다 죽어라! 오, 잠깐만, 인벤으로 지금 정리하고 있을 때 누가 들어와서 너 컷! 하는 거 아니야? 자, 이게 중앙상자 안 먹은디. 아, 이게, 보이는데? 관전자도 보이는데? 아, 이거 안 깠네. 아, 옵치하고 싶다. 아, 이거 끝나고 옵치할게요. 아니, 끝나고가 아니라, 이 판 끝나고. 아, 이 판 끝나고가, 이 영상 끝나고요. 잠깐만, 몽키님이랑 한 거라도 돼서, 이 판 끝나고, 아니, 아이, 왜 계속 말이, 뚠뚠 뚜 뚜 뚜 뚠뚠 뚠 뚜. 그는 죽었습니다. 막판 안 돼, 안 돼, 안 돼. CPS 몇 나오는지 보자. 14 나온다. 더 빨리 하면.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헤드? 헤드네? 자, 이게 좀 어두워진 것 같은데요. 와, 아까보다 훨씬이 낫다. 아, 훨씬 낫다. 훨씬이 <laughs> 낫다. 훨씬 낫다입니다. 훨씬이 낫. 참. 근데 뭐해? 너 뭐해? 잠깐만, 이거는 좀 PVP 해봐야지. 끝났나? 아, 안 끝났음. 제 핑 20? 아, 자, 이거 핑 맞죠, 이거? 핑이 20? 이 핑 맞겠지? 핑이, 잠깐만. 아, L, L 뭐야, L. 자, 이거 헤드네, 헤드. Harded. 잠깐만. 어? 죽, 죽, 죽.
자, 막판입니다. 진짜 막판이에요. 진짜 목숨 걸고, 아니 목숨 걸고까지는 아니고 막판입니다. 막판입니다. 정말 해고 아니겠지. 뭐야, 깜짝 뭐야. 후, 깜짝 놀랐네. 아무도 없지. 저 바로 넘어오려다 저한테 죽은 것 같거든요. 그냥 가지 그랬나.
근데
그냥 가버렸어요? 저 세상으로 가버렸어요? 제 맘대로 안 돼요? 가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가버렸어요? 집 갈까요? 참. 아니, 이거 뭐야, 고양이! 막판. 이게 진짜 막판입니다. 이 막판입니다. 이게 진짜 <laughs> 막판이에요. 네. 진짜 막판이에요. 여기다. 오! 야, 이걸 샀다고. 잠깐만, 뭐야, 갑자기? 일단 이걸로 좀 PVP 해봤거든요. 두부, 일단 사연이 있거든요. 사연 있어요. 저 뭐, 차단 아니겠지, 이거? 아, 일단 몰라. 아무것도 몰라. 일단은, 일단, 이게 진짜 막판이에요. 이게. 네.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진짜 막판이에요. 진짜. 진짜, 진짜, 이건 진짜예요, 진짜. 봐봐요. 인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착한 사람.
착한 사람입니다. 이게 바로 착한 사람. 자, 곡괭이, 진짜 곡괭이. 이게 바로 곡괭이 살인마라는 겁니다. 아이, 도끼. 아, 아까 도끼 있었는데 도끼 뺄까? 있으니까. 자, 어? 뭐야? 니 뭐하노? 니 뭐하노? 니 거기서 뭐하노? 아, 이좀 독포션이 아니요. 독포션이 아니요. 와, 점프, 점프. 드디어 점프한 건 똑같아요. 똑같아. 저기에 사람이 있어요. 너 뭐해? 하, 진짜입니다, 이건. 아니, 진짜예요. 이건 아직 살아있거든. 아직 살아있어. 저 사람은 무서워서 도망갔고요. 좀, 과연. 야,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 진짜예요, 이건. 이건 진짜거든요. 아, 에, 이, 오, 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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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잠깐만, 저 옆으로 바로 날아갑니다. 바로 날아가요. 바로 날아갑니다. 저 사람이 바로 날아갔네. 내가 이긴다. 아무래도 제 생각엔 제가 아니지, 아, 아니네. 아니네요. 이게 진짜 막판입니다. 이거는, 아니, 어이, 아, <laughs> 그걸 또 인정해. 그걸 또 인정하네. 응? 이게 파티 좋구만.
응.
<laughs> 파티가 좋다고요.
파티가 좋다고요. 그럼 제가 저를 우습게 봅니까? 저 우습게 봐요. 아이, 참아. 이거 알지, 트랩. 어이, 잠깐만. 렉 왜 이래? 알지? 니밖에 못 죽이는 거 아이가, 이거. 응? 맞겠죠? 헛, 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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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톳. 잠깐만. 감히 어딜? 너, 뭐 하는 거요? 뭐 하는 거요? 내가 더 많이 때렸어. 내가 더 많이 때리면 된 거야. 오케이, 맞았어. 내 말이 맞았어. 내 말이 맞았다. 오케이. 내 말이 맞았다. 내 말이. 다 풀이구만. 다 풀. 다 풀이구만. 전부 다 풀이구만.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좋다, 좋아. 너 잘못 왔다. 잠깐만, 좀 까칠까칠하네. 잠깐만. 허적, 허적, 허적 잘 걷네. 아주 잘 걸어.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걸 살았다고? 이걸 살았다고? 잠깐만. 너 오지 마. 너 잘 살아봐라, 그래. 미안해. 미안. 잠깐만. 자, 고수였군요. 고수였어요. 고수는 저도 못 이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laughs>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요.